갖고 와서 서로 차이점이 어떤 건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시트는 바닥 크랙을 잡아주는 역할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인장력이 되게 중요합니다. 크랙이라던가 균열이 일어나는 거를 잡아줄 수 있는 그거를 보여드리겠습니다. 먼저 저희 제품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두께는 0.5T로 타사 제품하고 거의 비슷합니다. 네. 대신 이제 저희 시트는 0.5T인데 3mm짜리를 압착시켜서 만든 섬유 재질입니다. 자, 이제 시트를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한번 손으로 당겨도 찢어지지가 않습니다. 늘어날 뿐이지. 자, 지금 늘어났다 줄어들었다는 그런 원리를 보여드리기 위해서 제가 잡아 당겨보고 손으로 한번 당겨봤습니다. 자, 이제 타사 제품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작은 힘을 가해도 찢어집니다. 두 손가락으로 해도 찢어집니다. 그리고 당겨도 다 찢어집니다. 이상으로 시트 비교한 거를 보여드렸습니다.